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5급 작문 파트 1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음자 行입니다. 다음자라는 건 하나의 글자가 여러 가지 음으로 읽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단어 보죠. 从事, 종사하다예요. 자, 조심해야 할 게 이거를 일사자로 보면은 VO가 돼버리는데 일사자로 보면 안 돼요. 성길사자로 봐서 이 하나가 단어가 돼야 돼요. 일사자로 보면 목적어를 뒤에 못 갖는데 얘는 하나의 단어, 동사 단어로 봐야 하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있어요. 行业 발음 조심해야죠. 行业라고 안 그래요. 좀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服装 복장이죠. 服装, 服装行业 그러면은 의류업계예요. 문제 봅시다. 他们 인칭대명사는 주어로 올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죠. 从事 동사라고 그랬어요. 술어라고 그랬으니까 목적 같겠죠. 그들은 종사합니다. 어떤 업종의 行业, 의류업계 服装行业 종사합니다. 이렇게 된 게 他们从事服装行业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从事라는 단어 어떤 직업에 종사하십니까? 뒤에 바로 목적어 가졌죠. 그 다음에 예술 창작에 종사한 지 이미 20여 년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전부 다 주어가 되는 부분인데 종사 뒤에 예술 창작이라는 목적어가 가졌잖아요. 그래서 从事라는 동사는 뒤에 바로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고요. 자, 얘가 行이라고 읽으면은요, 명사로서 줄, 한 페이지는 20줄입니다. 당시에는 대부분 사행시입니다. 이럴 때 줄이란 뜻이나 직업, 장사, 업무, 同行 같은 업종이다. 我不是干这行的 나 이 업종에서 일 안 해요. 그 다음에 은행, 상행, 장사가 관계되는 것들은 전부 다 行이라고 읽어요. 줄, 장사, 업무 이런 것들은 行이라고 읽는다. 항렬이라고 할 때도 줄이니까 行이라고 읽죠. 동사 行이라고 읽을 때는 가다라는 의미가 많이 들어가요. 人行道 사람들이 걷는 거리죠. 인도죠. 步行 보행하다죠. 行不通 통하지 않는다. 实行 시행하다. 가능하다. 行就这么办吧.行不行 돼요 안 돼요. 그 다음에 품행, 언행, 죄행, 여행.
品行, 言行, 罪行, 旅行 이런 식일 때는 行이라고 읽는다. 그래서 명사일 때는 行이라고 읽고 동사일 때는 行이라고 읽는데 또 하나 있어요. 형용사에도 行이라고 읽는다. 능력 있다. 你真行. 능력 좋아요. 我行什么呀? 내가 능력 있기는 뭐가 있어요? 이런 때도 行이라고 읽는다. 즉 명사일 때는 行이고 나머지들은 대부분 行이라고 읽는다. 특히 걷는 거에 관계됐다 그러면 行이라고 읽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 자, 다시 풀어봅시다. 다음은 인칭대명사니까 주어로 오죠. 从事 동사 하나밖에 없죠. 그들은 종사합니다. 어디에? 무슨 업종에 종사합니다. 무슨 업종? 복장이라고 했으니까 의류 업종에 종사합니다. 의류업계에 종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문제 간단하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문법 다시 정리합시다. 형용사 行,真行 진짜 대단해요. 능력 있어요 라는 뜻이고요. 동사 行, 걷다, 가다, 가능하다 이럴 때 行이라고 합니다. 명사는 줄, 장사, 업무 그런 것들로 은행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간판들에 써져 있는 것들은 전부 다 行이라고 읽어야 돼요. 从事 조심하세요. 이거 이합사 아니에요. 뒤에 바로 목적어 갖는다. 주요 단어 봅시다. 从事 종사하다, 行业 업무, 직업, 服装 복장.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